역함수만 설명하고 마칠 거니까 잘 보고. 자, 여기 봐. 잘해야 돼. 자, 역함수. 정의 먼저 할게. 정의 먼저 할게. 정의를 먼저 할게. Fx의 역함수를 내가 gx라고 정의할게 먼저. 그럼 둘의 관계가 있어. F 안에 G가 들어가던가 아니면 G 안에 F, 굉장히 중요한 거야. 서로 들어가야 돼. 서로. 한쪽만 들어가면 안 돼. 서로 들어가야 돼. 반드시. 서로 들어가면 이 결과물이 다 X가 나와야 돼. 이렇게 얘기하면 F의 역함수는 GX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이 식이 만족이 되면 서로 마찬가지야. GX의 역함수를, 이게 역함수라는 뜻이야. <clears throat> 서로 만족한다. 까먹으면 안 된다. 알아들었어 지금? 까먹지 말라고 그랬어. 그 다음 중에, 그 다음 기하적으로는 무조건 y는 x에 뭐한다? 대칭한다. 됐어? 들어. 들으라고 그랬어. 이씨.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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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나중에 배울 거지만 들어. 이런 함수가 있어. 이걸 F야. Y는 X가 이렇게 생겼어. 대칭해서 그래프를 그려볼게. 대칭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어. 그럼 얘를 뭐라 그래? F inverse X라고 하는 거야. 됐니 지금? 그럼 여기 만나는 점 만나는 점이 보일 거야. 됐지? 그래서 역함수와의 교점, 다시 할게. 역함수의 교점 같은 게 나오잖아. 그럼 역함수를 이용한다, 이용하지 않는다? 이용할 수가 없다. 식을 못 구한다고. 그래서 역함수 대신에 뭘 이용한다? Y는 XY의 교점을 이용한다. 됐어 지금? 봐라. 파란색과 흰색 교점과 흰색과 노란색 교점은 서로 어때? 똑같겠지? 오케이? 어허, 세상에 졸음이 좀 오셨어 방금. 너 때문에 또 늦게 끝나는 거야. 말 끊으면. 이해되겠냐고. 됐어? 자, 이 점을 알파라고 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알파 콤마 알파야. 이 점이 만약에 베타라고 한다면 베타 콤마 베타야. 왜냐면 y는 x가 항상 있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중요해. 알아들었지? 오케이. 그럼 이제 문제 풀면서 문제를 풀어볼게. 자, 역함수 배웠기 때문에 다시 여기 봐. 여기를 보라고 했어. 자, 설명을 몇 개 이론 더 있으니까 이거 좀 부족해. 잘 들고 있어. 가위. 가위 여기 잘 봐야 돼. 여기만 보면 돼. 여기만 바라봐. 여기만 바라봐. 다 필요 없어. 여기만 바라봐. H와 합성과 G에 뭐 F에 이렇게 돼 있어. 들어? 여기 들으라고 했어. 여기만 들어. 여기만 들어. 여기만 들으면 돼. 얘를 만드는 거 얘야 얘. 얘야 얘야 얘. 자, 이렇게 됐어.
나는 gx라는 함수를 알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잘 들어. 앞에다가 h inverse 붙이는 거야. 그럼 얘도 똑같이 앞에다가 h inverse 되는 거야. 됐니? 그럼 이게 사라져. 됐지? 얘하고 자기 자신의 역함수가 되면 항등함수 되는 거야. y는 x. 그래서 이건 사라져. 그럼 남았지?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뒤에다가 f inverse, 뒤에다가 f inverse 이렇게. 그럼 얘는 사라지고 뭐만 남아? Gx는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그럼 얘도 또 사라져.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됐어? 됐냐고 물어보고 있어. 다음. 다음. 성질이야, 성질이야, 들어. 성질이야, 성질이야. 얘에 대해 역함수는 어떻게 쓰냐고. 전개, 전개, 전개할 수 있어. 그럼 순서까지 다 바뀌는 거야. 순서까지 다 바뀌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써야 돼. 됐냐고. 됐어 지금? 이제 다 했어. 이제 문제 네 문제 풀면 끝날 거야. 중요해. 네 문제 풀면 끝날 거야. 다음. 1번 문제. 자, 봐. 1번 문제. 역으로 가는 거야. F 인버스의 7이야. 철웅이 얼마야? F 인버스의 7은 얼마야? 5죠, 5. 빨리 보내주려고 했더니 씨. 이해 안 됐어? 자, 문제가 이거잖아. 이거 안에 자, 이렇게 들어가잖아. 됐어 지금? 거꾸로 가는 거야. 거꾸로 가는 거라. 거꾸로.
아,
얘가 어디로 가겠냐고. 이리로 가잖아. 됐어 지금? 그래서 5라고 하는 거야. 됐나 지금? G5는 얼마야? 1이겠지. 정답. 됐어 이제? 자, 여기 봐. 중요한 성질 여기서 배웠지? 뭘 배웠어? 여기 봐. 여기를 봐. F inverse A가 B라고 한다면 inverse를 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X 자리와 Y 자리가 서로 이렇게 바뀌는 거야. 100% 출제율. 됐어 지금? 됐니? 자, 좀만 참아라. 2번 안 하셔도 됩니다. 2번은 안 하셔도 돼요. 됐어요? 2번은 안 하셔도 됩니다. 됐냐고. 이거 교육과정이 빠진 걸로 알기 때문에 구하는 거는 직접 안 나올 거야. 그냥 안 할 거야. 자, 3번 문제. 3번 문제. 이렇게 했을 때 다음의 값을 구해보세요. 자, 시작을 할게. 3번이야. 두 문제밖에 안 남았어. 자, 얘라는 함수가 있대. 얘가 이렇게 들어갔어. 이렇게. 얘가 2라고 했어. 또 한 가지 f inverse 4가 1이라고 했어. 자, 시작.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야? 서로 바꿔치기 하는 거야. 그럼 inverse는 사라지고 1,4라는 게 뜨는 거야. 됐니? 여기 봐요, 철웅아. F1은 얼마래? 4라고 했으니까 F4는 얼마야? 자, 2가 되겠지. 됐어? 4,2와 1,4를 대입해서 연방하면 AB 값 나오겠지? 됐어 지금? 오케이. 나머지 계산해서 이제 풀면 되고. 다음 문제 4번 문제. 자, 4번 문제. 마지막 문제. 이것만 하고 끝낼게.
4번 문제야. 자, fx는 자, 5x-8과 역함수래요. 얘와 뭐라고? 교점의 좌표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 됐어? 됐어? 자, 그래프를 그리면 y의 절편이 마이너스 8이고 x의 절편은 5분의 8인 이러한 함수가 되는데, 이거를 y는 x와 대칭해서 그림을 그리면, 대칭해서 그림을 그리는 거야. 얘를 대칭해서 그리는 거야. 대칭해서 그리는 거야. 아이 참나. 그래프 좀 이쁘게 이렇게 되는 거야. 됐냐고 지금 묻고 있어. 됐어 지금? 됐냐고. 근데 역함수를 직접 식을 세워서 구하는 게 아니라 아까 설명했지. 교점 얘기 나오면 얘 대신에 뭘 이용한다고? y는 x라는 것을 이용한다고. 됐지? 교점 얘기 나오면 절대 까먹지 말라고 철웅아. 지식이 중요하니까. 다 했어. 정답. 그래서 어떻게 쓰면 돼? 5x-8 얼마? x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럼 4x는 8이 되고 x의 좌표는 얼마? 2가 되겠죠. 됐냐고. 여기 들어. 여기 얼마라고? 2,2라고. 왜? y는 x 위에 있으니까. 됐냐고. 끝. 자, 숙제. 숙제야. 너는 베껴오지 마. 숙제야. 알아들었어? 아, 기본 문제 보이니? 빨리 봐. 주말 꼈어. 함수. 기본 문제, 표준 문제 보여? 기본 문제, 표준 문제. 발전 문제 빼놓고 얘기하는 거야. 기본 문제, 표준 문제. 기본 문제, 표준 문제. 어디까지 풀어오시면 돼? 함수 파트까지 다 풀어오시면 돼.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몇 쪽까지 풀어오냐면
끝까지.
끝까지는 아니죠.
21쪽 19번.
예, 10 몇 쪽?
1쪽 19.
예, 맞아요. 11쪽 19번까지만 풀어오시면 돼. 됐어? 거기까지만 풀어오셔. 내가 원하는 건 거기까지. 오케이? 오케이?